저 배 한 번만 찍어줘. 어, 머리는 이렇게 양갈래로 따고 하면은 그래서 진짜 어깨가 이만큼 올라가 있는 수 있어. 이렇게 보이시하게.
아. 야, 이제 웹, 웹툰이 제일 재밌다.
어.
이게 추울 때는 조용히 웹툰 보는 게 최고야. 너도 웹툰이나 봐, 할 거 없으면.
그런 거 하지 말고 이제 완전 가을이야.
응. 아, 그러니까 가을에는 웹툰이라니까?
하, 너무 쌀쌀하다.
재밌어.
너무 쌀쌀해요.
음.
어? 이제 좀 가을 옷도 좀 사고 해야 될 것 같아.
아, 그래. 너 옷 좀 사라.
어.
야, 가을인데 맨날 반팔만 입고 다니고 이거 야, 옷 좀 사 가서 백화점 가면은 요즘 세일 많이 하더만.
음. 안 그래도 옷 사러 가려고 했거든 주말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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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옷 사야 되니까 형 카드 좀 줘봐.
야, 이씨, 옷을 사는데 내 카드를 왜 가져가? 네 카드 가져가.
카드 좀 줘봐.
야, 네 옷 사는데 내 카드를 왜 가져가? 네 카드로 가서 사든지 말든지 해, 임마.
형 카드, 응? 카드 포인트 쌓는 거 좋아하잖아. 포인트 쌓이게 해주려고 하는 거지.
아, 내 카드로 이제 일단 긁고서는 포인트 쌓이고 너가 나중에 나 돈을 준다는 거지?
응. 어, 내가 이제 나중에 현금으로 주는 거지.
아, 괜찮네. 그럼 나는 포인트 쌓이면 주고 현금 현금 주면 되겠다.
어, 어. 그치, 그치.
그럼 바로 줄 거야, 현금?
어. 근데 이제 형한테 현금 주잖아.
어,
그럼 이제 현금 할인 삼십 퍼센트 해주고, 지인이잖아.
어, 어.
지인 할인 이십 퍼센트. 우리 가족처럼 지내잖아. 가족 할인 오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어.
미친놈 아니야. 그냥 내 카드로 사겠다는 얘기 아니야. 무슨 현금 할인이 내가 무슨 가게냐? 사지 마, 그냥. 사지 마.
그래.
그냥 지금처럼 입고 다니고 그리고 백화점을 갈 거면은 그냥 데이트로 가서 사. 여자친구한테 골라달라 그러든가.
나 친구 없으니까 그런 거 아니야. 어?
아, 야, 왜 여자친구 없어? 야, 그럼 너 옷 사가지고 뭐 하려고 그랬냐, 그러면?
한강 가야지, 한강.
한강에 왜?
여자친구 만들러.
너 같은 놈이 한강에서 여자친구를 만들겠다고?
어, 응.
여자친구 못 만날 것 같아.
아니야. 만들 수 있어.
어. 네가 어떻게 만들어?
내가 뭐 솔직히 뭐 인정해.
어.
내가 뭐 집이 있어.
그래, 직장이 뭐 번째 돈이 있냐, 뭐 단벌 신사에 뭘로 해?
어? 아무것도 없잖아.
그래.
나한테 무기가 하나 있어.
뭐 말빨?
아니?
그러면
우리 강아지. 요크셔 테리어.
니네 집 강아지 귀엽잖아.
어, 엄청 귀엽지.
어.
가면은 여자분들이 엄청 막 와. 그럼 그때 슬쩍 말 걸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아, 그건 인정이야. 원래 어 이거 그러면 한번 데리고 나가봤어?
어, 나가봤지. 뒤로 나가지?
어.
여자분들이 강아지 만져봐도 돼요 하면서 온단 말이야.
어. 그지 그지. 오지 오지.
오면은 이제 막 개가 좋으니까 뒤로 뒤집히면 막 배도 막 만져주고 막 그래, 여자분들이.
어, 그렇지. 걔 이렇게 강아지 배 만져주고 하잖아.
어.
그럼 너 옆에서 뭐 이때다 싶어 너도 말 걸었어?
그래서 내가 배 이렇게 해주길래 이때다 싶어서 나도 뒤로 뒤집혀서 배를 깠지.
어.
내 배도 만져달라고.
아, 네 배를 만져달라고?
어어.
아, 개처럼?
그치.
아, 개도 뒤집어 까고 너도 뒤집어 까고.
그치.
아, 개를 이겨보겠다고?
어, 혀 내밀고.
아,
여자분들이 이제 진짜 강아지 같았나 봐. 나를 이제 개 보듯이 보더라고, 옆에서.
개 같은 놈으로 본 거네.
그치.
한강의 개 같은 놈이네.
어어.
어,
또 여자분들이 궁금한가 봐.
어.
물어보더라고.
뭐라 뭐라 뭐라고.
혹시 수컷이에요, 암컷이에요?
어, 그래서 뭐라 했어?
수컷이에요.
오,
저 수컷이에요.
하, 미친놈이네. 니 싸대기 때리고 갔겠는데?
아니야. 이제 그렇게 했더니 침을 흘리더라고.
아, 걔가?
아니, 내가. 내가 너무 좋았거든.
미친놈아. 야, 미친놈아.
여자분들 얼굴만 봐도 너무 좋아서 침을 흘리고 있었지. 갑자기 응가 마려웠나 봐, 응가.
어, 어.
갑자기 막 잔디 막 저쪽 풀숲으로 가서 똥 싸더라고.
니네 걔가?
내가.
아, 풀숲에서 네가 똥을 쌌어?
어, 너무 급했어. 죽는 줄 알았어.
아, 와.
그래서 이제 내가 원래 강아지 데리고 나갈 때 산책시킬 때 비닐봉지랑 휴지 갖고 다니거든.
어, 어. 어, 어.
그걸로 이제 내 똥을 주워 담고 왔지. 치웠지.
아, 한, 아, 문화시민?
문화시민.
싸면 안 되는 게 문화시민 아니냐? 치우는 게 문화시민이야?
아니, 마려운데 어떻게.
아, 그래 어떻게 됐어 그러면?
그래 근데 가서 이제 얘기했지.
어, 어.
아, 강아지 되게 좋아하는 것 같은데 연락처 알려주시면은 언제든 연락하세요. 강아지 보고 싶을 때 얘기했지.
오, 그, 그 방법이네. 그래서 뭐래?
개소리 하지 말래. 어.
그지. 개소리 하지 말래?
음, 그 비닐봉지 안에 있는 거 내 똥인 줄 눈치챘나 봐.
그지. 요크셔 테리어는 보통 똥 싸면 한 새끼손가락보다 작거든.
어, 어. 내가 비닐봉지 흰색 갖고 갔거든. 투명.
아, 투명을 가져갔어?
어, 투명이었어.
검은색 보통 가져가지 않냐?
음, 음.
너는 그냥 개 같은 놈으로 남아. 그냥. 그리고 여자 못 만나는 게 맞는 것 같아. 아, 그럼 네 이상형이라고 그 여자분이?
음, 음.
그 네 이상형이 어떤 여잔데? 난 궁금하다. 어떤 여자가 어.
나중에 한강 형 갔다가 그 여자분 그 스타일 얘기해줄 테니까 나한테 제보 좀 해줘. 바로 달려가서 꼬시게.
네 이상형 얘기해줘봐. 지금 내가 안 까먹고 정확히 기억할게. 누, 뭔데?
음. 내 이상형은 검은색 생머리에 옷 스타일 있지.
응, 응. 어.
머리가 검한데 그대로 옷도 검하신 분 있지.
아, 옷도 검게 입는 분?
옷도 검하신데 옷이 또 되게 펑퍼짐한 게 아니고 좀 몸에 좀 쫄, 쫄티인가?
어. 어.
쫄티 느낌으로 좀 이렇게 타이트하게 붙은 분 있지.
아, 타이트하게.
어어. 티를 안에 넣어갖고 다니는 분 있지. 배 안쪽으로.
아.
응? 바지 안쪽으로 넣어갖고 다니신 분 있지.
어, 어. 아, 그렇게 좀 옷을 자기를 꾸밀 줄 아는 분.
어. 어어. 응, 그, 그분이 그렇게 하고 오셨었어.
예, 그분이 그런 분이 네 이상형이란 말이지.
응, 응,
근데 요즘 트렌드가 가을인데도 이게 소매는 길지만 이렇게 배꼽을 살짝 보이게 입는 게 트렌드거든. 근데 그런 분들이 왜 옷을 안에다 이렇게 넣어서 입는 줄 알아?
응. 어.
왜 그렇게 입는 줄 알아?
모르지.
배꼽의 냄새가 엄청나.
아, 배꼽 내나?
어, 배꼽내가 끝내, 배꼽내가 거의 뭐 취두부 냄새가 나.
아.
근처만 가도 막, 어, 이거 누구 취두부 풀었나 그런 냄새가 난다니까.
음.
그래도 상관없어? 배꼽내가 거의 취두부인데?
상관없어.
상관없어?
상관없어. 그분이랑 사귀지? 바로 같이 은행 주스러 갈 거야.
은행, 은행은 왜?
은행을 주워서 은행 하나를 그분 배꼽에 땅 껴줘야지.
아, 피어싱처럼 은행을 여기다 껴준다고?
딱 껴줘야지 배꼽에. 왜 껴주는 줄 알아?
왜?
자기도 배꼽내가 날 거란 말이야.
어.
그 배꼽내보다 차라리 은행 냄새가 나지.
아, 그 그걸 네가 아, 네가 그 은행으로 배꼽에 넣어가지고 공기를 정화시켜.
공기 공기 정화해주는 거야. 음, 어, 어, 어. 아, 차라리 내, 내 비닐봉지도 줄까? 내 대변.
아니 그,
배꼽내보다 그 냄새가 날 수도 있잖아.
아, 그건 똥인데? 그래서 다른 건 또.
다른 거는
음.
나는 그 물, 물을 많이 마시는 여자분이 좋더라.
물?
어.
물 많이 마시는 분?
어, 그런 분들이 이제 피부가 좋거든. 이런 데 가서도 항상 커피 먹고 물 먹고.
아, 커피. 물 수분을 이렇게 잘 보충해 주시는, 물 많이 드시는 분이 있을 수 있지.
음,
그런 여자분이 있을 수 있어. 근데 왜 그런 분들이 이렇게 물을 많이 먹는 줄 알아?
그치.
전날 술이 안 깨서 그래. 술 겁나 먹은 거야.
아, 술, 아, 술 겁내 마시는 거야?
어, 술이 겁나 먹어. 거의 알코올 중독이지. 너 만날 때 여자분이 오잖아.
어, 응, 어, 뭐야?
오빠 이렇게 하고 손 흔들잖아. 원래 손 흔드는 게 아니야. 그냥 오빠 하고 들은 건데 금단 증상 때문에 알코올 중독 이렇게 손이 흔들리는 거야.
아, 씨, 떠, 떨고 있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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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오빠 오, 오, 오천 원만 주세요. 소주 한 병 사 먹게. 이래.
어, 상관없어.
상관없어?
맨날 소주 마시니까 온몸이 알코올로 꽉 차 있을 거 아니야.
그지 그지. 알 젖어 있지 완전히.
나, 응, 알코올이 젖어 있잖아.
어.
나는 사귀면은 맨날 그분 손잡고 다닐 거야.
그렇게 이쁘냐? 손잡고 다닐 정도로 이뻐?
아니, 몸이 알코올로 꽉 차 있잖아.
그러면 어.
거의 손 세정제지, 손. 알코올.
아, 몸에서 알코올이 쭉쭉 나오니까.
응, 응, 응. 우리 부모님 만나서 인사할 때도 아유, 우리 며느리 이쁘네 하면서 손 세정을 이거 이걸로 하는 거지.
어, 안녕하세요 그러면 어. 아, 머리 만지면 또 거기서 손이 나오고.
어, 손 세정. 응, 응.
그럼 머리 만지고 이렇게 세정하고 그럼 되겠네.
그치. 그리고
뭐 다른 또 이상형은 또 뭐야?
마지막 이제 내가 아까 티 얘기했잖아.
어. 티.
검은색 얘기했잖아.
검은색 얘기했잖아. 어, 잘 붙는 거.
검은색에 되게 잘 어울리는 게 청색이거든. 청바지. 어.
아, 청바지 괜찮지. 청바지.
결정적으로 핫팬츠.
어. 아, 핫팬츠.
어, 핫팬츠 있지. 핫팬츠인데도 약간 빈티지한 느낌 있지.
어. 어, 어.
약간 이렇게 실, 실밥 좀 튀어나오고.
아, 올이 좀 이렇게 나간 것처럼.
어어어어, 그치.
근데 그게 빈티지가 아니야. 그게 뭔지 알아? 그 자리 싸움 하다가 옷 뜯긴 거야.
무슨 자리 싸움?
노숙자야.
아, 노숙자야?
어, 노숙자라 내가 여기 자려고 그랬는데 노숙자가 와가지고 내 자리야 이년아 그러면서 막 이렇게 해가지고 옷이 다 찢긴 거야.
아, 여기 잡아서 뜯긴 거구나.
완전. 그래서 여기 다 찢겨가지고 이렇게 막 그지?
나와, 나 짝!
나와 이년아 여기 내 자리야.
바지 뜯긴 거네 그냥.
그래 상관없어? 노숙자야.
아, 그건 상관없어. 나 사귀잖아. 사귀면은 그 알코올 손 붙잡고 바로 같이 냉장고 사러 갈 거야.
혼수 장만하러 가는 거야?
아니, 냉장고 내가 갖고 그 여자친구는 냉장고 박스만 좋아하지.
어, 냉장고 네가 쓰고. 박스를 왜?
박스 깔고 자라고. 노숙, 노숙한다며.
아, 그 집이 집이야?
어. 그치, 집.
야, 그런 여자분이 있냐?
어, 어. 한강이 있다니까?
한강엔 있는데 여긴 없어. 그러니까 다시 못 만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잠깐. 잠깐만.
노숙을 해.
여기 한, 바로 옆에 한강인가?
뭔 소리야, 여기가 무슨 한강이야. 다 건물이 이렇게 많은데.
어, 한강이네? 나 오늘 강아지 안 데려왔는데 왜 강아지 보러 오셨지?
아니야, 너 지금 망상에 빠져있는 강아지 없어.
형이 강아지처럼 보이나? 나 손 소독 좀 하고 올게. 이상형 만났다 오늘. 갔다 올게. 어?
가지마, 가지마. 내 약 줄게. 약 먹자.
조용, 조용, 형, 조용.
약
안녕하세요. 네, 예, 혼자밖에 없잖아요. 네. 혹시 그때 저 한강에서 봤는데 저 기억하시나요? 한강에서 우리 강아지랑 있었는데, 예? 제가 너무 마음에 들어갖고 그때 제가 못 물어봤는데 혹시 제가 결혼 준비 다 해놨거든요. 집에 박스 같은 거 많아요. 근데 제가 오늘 집은 안 갖고 와고 저 받아주실 수 있나요? 저의 혼수로 제가 이불 이불 준비해놨거든요.
아,
노숙하실 때 이거 덮으면 되게 따뜻해요. 네? 그리고 이거 덮고 주무시고 저희 강아지는 안 데리고 와서 저 배 한 번만 찍어주시고 배 한 번만 이렇게 귀엽다고 찍어주세요.
미친놈. 야, 미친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니 배를 왜 까먹어, 미친놈아. 됐어, 됐어. 일로 와, 빨리 와.
추석 때 잘 갔다 왔어?
아유, 야, 명절은 이제 다시는 안 왔으면 좋겠어. 명절 때문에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냐?
왜, 왜, 왜? 어.
아니, 가면 그렇게 잔소리를 하셔, 부모님이.
뭐라고? 나가 죽으라고? 어? 왜 왔냐고?
그게 아니라 장가 안 가냐고, 장가.
아, 결혼하라고?
그럼 결혼하라고 그렇게 잔소리를 하신다.
평생 숙제다. 뭐 잔소리 한다고 뭐 형이 여자가 생기나 안 생기지? 어?
그렇지, 태어난 게 이렇게 태어났으니까.
그치.
부모님 잘못도 있어, 이거는.
그치. 부모님이 어떻게 결혼하셨네?
어.
형, 음.
그러니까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도 부모님 잘못이지.
어, 형도 할 수도 있어.
어. 아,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 너는 너 별일 없었냐?
음.
어.
말도 마. 나는 이제 명절 때 안 내려가려고.
너도 뭐 좀 아, 좀 잔소리 하셨어?
그걸 벗어나서 아버지한테 너무 섭섭하더라고.
왜, 무슨 일 있었어?
조카도 왔단 말이야.
어.
근데 아버지가 조카한테는 용돈을 주는데 나한테 안 주더라고, 용돈을.
야, 이 미친놈아. 야, 조카 몇 살인데?
네 살, 여섯 살.
야, 야, 무슨 그런 마인드가 있냐? 아니, 네가 이제는 용돈을 받을 나이가 아니라 드려야 할 나이 아니야?
아, 드렸지.
아니, 돈이 어디서 나서 용돈을 드렸냐?
아까 아빠가 조카 줬잖아. 그거 뺏었지? 뺏어서 줬지. 야, 엄마한테 얘기하지 마.
아, 너희 부모님은 걱정 많겠다, 어? 직장도 없지, 돈도 없지, 여자도 없지, 또 미래도 없고 아무것도 없네.
형, 내 여자가 없다고?
너 여자 없잖아.
나 이번에 고향 내려가서 여자랑 데이트하고 왔어.
진짜 여자랑 데이트했다고?
초등학교 때 되게 이뻤던 애 있거든, 우리 학교에.
어.
동창. 걔 만나고 왔어.
엄청 친한, 얼마나 친한 친구인데?
엄청 친해.
어.
여잔데 불알 친구야 거의.
아, 여잔데 거의 불알 친구처럼 친한 친구라고?
어어. 걔랑 원래 썸도 좀 있었거든.
야, 그 친구랑 잘해서 만나.
아씨, 안 그래도 내가 잘해보려고 그래서 만난 거거든?
어.
걸어오는데 아, 옛날 생각이 너무 나는 거야.
뭐 어떻게 했어, 그래서?
그래서 옛날이랑 똑같이 인사를 했지.
어. 뭐 어떻게 가가지고 이렇게 좀 포근하게 좀 이렇게 안아줬냐?
아니?
그러면.
똥침. 바로 났지 뒤에서.
아.
저기 보고 있길래 어? 똥침. 사실 빈손으로 갈 수가 없잖아.
아, 그럼.
오랜만에 만났는데 작은 선물을 좀 준비했거든.
어. 잘했네.
내가 좀 멘트를 좀 치면서 선물 줬어.
어, 어. 선물? 뭐 어떤 선물?
어.
뭐 줬는데?
내가 너 어릴 때 좋아했던 거 알지? 내가 너 생각하면서 좀 조금 조금씩 생각날 때마다 모은 거거든.
그게 뭐야?
받아줄 수 있어?
그게 뭔데?
방구.
씨, 미친놈아. 야, 야, 미친, 야, 치워 임마.
방구.
되게 싫어했겠는데 막 코 이렇게 막 맞고?
아니, 안 싫어했어. 내가 방구 꼈더니 걔 어떻게 하는 줄 알아?
뭐라고 어떻게?
나도 너한테 줄 거 있어.
어.
방구 팍!
빡 끼던데 그냥 빵구 빡.
여자가 이렇게 들고 빠박!
어, 어, 빠박 빡 빡. 어.
이렇게 했다고? 아니 너는 내가 봤을 때 여자 못 만날 것 같아.
아, 근데 걔 진짜 완전 내 이상형이었거든 어릴 때부터.
아,
그런 애도 어디 없나? 결혼할 거야 그런 사람이랑 무조건.
알았어. 그러면은 네 이상형 그 아까 그 여자분 있잖아.
음,
어떻게 생겼는지 나한테 얘기해줘. 그럼 내가 내 주변에 그 똑같이 생긴 사람 내가 찾아줄게.
음.
진짜로.
내 이상형?
네 이상형 말해봐.
근데 이상형은 일단 음, 자기를 좀 꾸밀 줄 아는 분 있지.
어,
예를 들면
어,
화장.
어, 화장, 화장.
화장을 되게 이쁘게 잘하시는 분 있지. 화장법. 그럼 화장할 때마다 굉장히 다른 매력이 있단 말이야.
분들 많지.
그런 분들이 이제 보통 이런 테이블 위에 화장품을 이렇게 올려놓지.
아, 바로바로 이렇게 저기 하실 수 있도록.
그치 그치. 이렇게 한번 틈틈이 이렇게 화장도 고치고.
어, 이렇게 하실 수 있도록.
나 그리고 자기를 이렇게 잘 꾸미는 분이 난 그렇게 내 이상형이야.
어.
걔가 그랬거든.
근데 그런 분들이 왜 이렇게 컴팩트 같은 거 놔두고 이렇게 화장을 이렇게 자주 고치는 줄 알아?
왜?
그 지워지면 큰일 나거든.
왜 왜?
땀구멍이 이만해. 땀구멍이 이만한 땀구멍이 여기 막 이렇게 있어.
아, 메꾸는 거야 계속?
그치? 이걸 계속 메꾸는 거야 이렇게. 그런 분인데도 상관없어?
와, 상관없어.
사, 상관없다고?
어, 내가 만약에 그분이랑 사귀잖아. 내 여자친구가 되잖아?
어어.
그럼 나는 사귀는 날 바로 건설 현장에 데려갈 거야.
아니 그 여자분을 건설 현장에 왜 데리고 가? 어, 이만하지.
땀구멍이 있잖아. 건설 현장에서 시멘트로 메꿔줘야지.
어. 아, 얼굴에 공구리 치는 거네?
어, 그치, 공구리 치는 거지. 어, 어,
얼굴에 여기다 공구리를 이렇게 쳐가지고 구멍을 다 메꿔주는 거네요? 맨들맨들하게? 시멘트를 여기다 메꾸잖아. 공구리를 여기 쳤잖아.
어, 응, 응.
그럼 이게 시간이 지나면은 시멘트가 굳으면서 이렇게 막 다 갈라질 수도 있거든.
아, 그런가?
그럼 어떻게 해?
그러면은 섬세하게 얼굴에다가 실리콘을 쏴줘야지. 어,
아, 이거 메꿔지, 메꿔지게 실리콘을.
어, 실리콘을 메꿔 난,
또, 또, 또 다른 부분은 어떤 부분이 이상형이야?
난 또, 어, 그거야. 보통 남자들은 노출을 하는 여자를 좀 좋아한단 말이야.
어. 그지, 섹시한 여자 좋지.
나는 싫어. 뭔가 신비감 느껴지는 분이 있지. 그래서 여름인데도 불구하고 노출을 가리기 위해서 자켓 있지.
어.
자켓을 항상 챙겨 다니는 분이 있지.
어, 자켓 챙겨 다니고.
어, 색깔은 검정색.
그리고 어, 검정색 자켓.
어, 어.
그리고 옷은 어,
옷은? 옷은 이제 약간 원피스 느낌?
원피스 느낌으로.
어, 밝은 원피스에 그런 자켓 입으면은 아우 진짜 내 이상형이야.
어, 그 노출이 많이 없고.
그치. 어, 머리는 이렇게 양갈래로 따고 하면은 그치.
어, 그렇구나.
마치 동화책에 나오는 소녀 같잖아?
라푼젤 같기도 하고.
어, 라푼젤 같이.
아니, 그런 분들이 이렇게 날씨가 요즘 조금 더운데도 등 쪽은 좀 약간 노출할 수도 있는데 등마저도 노출 안 하는 이유가 뭔지 알아?
어, 그치. 더우니까. 왜?
등에 털이 엄청 많아.
아, 등에 털 난 거야?
등에 털이 딱 그 멀리서 보면은 피부 색깔이 원래 까만가?
야,
이렇게 보여.
어, 어.
새까매.
흑돼, 흑돼지 그 털 껴 있는 것처럼.
그치, 흑돼지 느낌이지. 이렇게, 그치, 이렇게 끼면 여기.
어, 어, 상관없어.
그래도 상관없어? 어, 그런 분도 상관없어?
음, 그분 만나지? 나는 그 쪽집게로 등털을 하나하나 다 뽑아줄 거야.
아, 쪽집게로 등 털을 이렇게 네가 하나씩 뽑아준다고?
어, 어.
또 나면?
또 뽑아야지. 또 뽑아서 계속 모아놓을 거야.
아, 그거 모아서 뭐해 털을? 모아서 뭐해 털을?
계속 모아서 그걸로 옷을 만들어줘야지.
어. 무슨 뭐?
파카, 등털 파카.
아, 등털 파카?
등털을 딱 다 넣어갖고.
노스페이스에서도 못 만들었다는 그 등털 파카를.
그치. 등골 브레이커가 아니야. 등털 브레이커.
아, 등털 브레이커로 네가 그거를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어어.
야, 의미가 있네.
그치. 울버린 여기 수염 덮여 있는 게 등에 있는 거지 이제.
어. 야, 또 다른 이상형 또 다른 거.
등버린. 다른 이상형은 이제 나는 그렇게 여자들 다리 꼬고 있는 게 그렇게 좋더라.
어. 아, 다리를 이렇게 꼬고 이렇게 자세를 이렇게 취하고 있는 분들.
어어어 어, 다리를 꽈다가 좀 이렇게 다 또 풀었다가.
오. 어.
응응.
근데 이게 가끔 보면 다리를 이렇게 잘 꼬고 있는 그런 분들.
그치.
아, 그게 매력인 거구나.
어, 신발은 약간 구두 느낌이지.
어, 어.
가죽 부츠 같은 거.
부츠 같은 거.
응응. 다리 깠는데 여기 부츠 딱 붙어 있으면 완성.
그런
내가 아까 노출 안 하는 여자가 좋다고 했잖아.
이게 끝. 어, 어.
발가락 하나도 노출 안 하는 거지.
아, 발가락까지 노출을 안 하는. 네가 항상 그분의 거기까지만 본 거야. 사람이 없을 때 그분을 못 본 거지. 사람 없을 때 그분들 있잖아?
어.
부츠 싹 벗고 발가락을 손가락으로 이렇게 이렇게 긁는다?
어.
이렇게? 손가락으로 긁고 또 다른 손님 오면은
어. 어. 아. 아.
거기까지 가는 거야. 그런 분이야. 여성분이 그런 분인데도 상관이 없어?
상관없어.
오, 이게 상관없다고?
어, 발냄새가 나잖아.
어.
뭐 얼마나 스트레스 받고 좀 그러겠어. 다른 사람들이랑 카풀도 못해. 차도 같이 못 타.
혼자만 타야지.
창피하니까 아 무슨 냄새야 그럴 거 아니야.
그지, 그지, 그지.
그래서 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그분 차에 방향제 대신에 메주를 놔줄 거야.
어. 어. 아, 이게, 아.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딱 탔어. 이게 메주 냄새인지 그 여자분 발냄새인지 모를 거 아니야. 어, 당당하게 내 발냄새가 아무리 나도 아니 메주 냄새야.
아.
뻔뻔하게 있는 거지 이렇게.
그런 분을 내가 주변에서는 없을 것 같아.
근데 내가 아까 어릴 때 이상형이라고 했잖아.
어.
걔가 여기 왔어. 걔가 나 차단한다고 했거든?
나랑, 아니, 아니야. 너랑,
아니 차단 푼 거 같아. 나를 막 들었다 놨다 하네. 안 온다고 하더니 또 왔네. 어?
너 그냥 여기 그냥, 너 가만히 있어. 얼음. 움직이지 마.
어?
얼음.
아니야 아니야.
안 돼.
응?
안 돼. 너 멘트 하지 마. 가지 마.
형 혹시 가방에 메주 있어? 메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
메주라도 좀 빈손으로 가기 좀 그러니까 메주라도 줘야 될 것 같은데.
어이.
안녕하세요. 아, 저 좋아하시네. 좋아하시네 역시 벌써. 안녕하세요. 저 혹시 네, 좀 이상한 사람이 아니고요.
이상한 사람 많이 맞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성격 되게 밝으시네.
눈치챘어, 눈치챘어.
네, 뭐 O형이세요? 네.
아니, 아니요.
네네. 아유 옆에서 봤는데 너무 이렇게 알프스 소녀 같은 약간 양갈래 머리에 와이드 입고 다니고 신발 이거 부츠 부츠 한번 이렇게 예 부츠 막힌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제가.
형 이런 화장도 계속 고치고 하시는 게, 아, 너무 그렇게 막 다 집어넣지 마시고. 아, 너무 좋아하시는데 지금 아, 마음이 열리신 것 같은데 제가.
아, 마음이 열리는 게 아니야.
아, 다쳤어요? 좀 제가 마음을 좀 열 수 있게 제가 선물 하나 준비했거든요.
주지 마, 주지 마.
혹시 앞으로 화장 좀 안 하셔도 돼. 화장 맨날 고치기 번거롭잖아요. 제가 선물로
오, 하지, 하지 마.
제가 저기 땀구멍을 좀 메꿔드릴 테니까 이거 선, 제가 쏴드릴까요? 어떻게 기술, 제가 어릴 때 기술을 배워서
야, 이, 야, 야, 이걸, 이걸 왜 갖고 왔어, 이거를?
저 화장, 아, 이거 받아주시는 거예요?
제가
야, 아니 죄송, 팔지 마요, 죄송합니다.
아, 밝으시네.
이거 뭐 신고해.
어, 되게 밝으시네. 와, 여기 장난 아닌데?
아, 뭐 뭐.
캠핑장 보이지?
아, 이런 뭐 봐서 뭐해?
아유, 기가 막혀.
아무도 없어.
형 주말에 뭐해?
주말에 뭐 할 건 없는데 뭐해, 왜?
여기 캠핑장 가게.
누구랑 누구랑 뭐 지금 아는 친구들 뭐 와?
뭔 소리야? 형이랑 나랑 둘이 가야지. 아, 여기 가서 고기 구워 먹고 자고 자.
아, 아이 싫어. 무슨 남자끼리 무슨 캠핑장을 가 우울하게. 아이 안 가, 됐어.
캠핑장 가서 뼈를 못 자. 거기서 그냥 살자. 그냥 살림 차리고 형이랑 나랑.
너랑 나랑 거기 살림을 차리자고 남자끼리 가서? 네가 바깥 사람이야?
그래, 저기 형, 저기 이효리 이상순처럼 거기서 뼈를 못 깨.
거기는 야 부부니까 살림을 차리는 거지 남자끼리 무슨 살림을 차려. 안 해. 됐어.
괜찮네.
아이 징그러. 안 가.
아, 어차피 여자친구도 없잖아. 갔다 오게.
아니 근데 야 캠핑을 뭐 지금 뭐 가면 다 있냐? 장비가 있어야 가지?
내가 다 있어. 이거 다 샀어.
어, 캠핑장이 다 있어?
다 있지. 어.
그럼 가면 그 뭐야 잠은 어떻게 자? 어.
침낭에서 자야지.
아 침낭? 두 개?
한 개.
그거 한 명 어떻게 해?
한 명 어떻게 해? 하나에서 같이 자야지. 어? 뭐 지퍼 위까지 쫙 올리고 형이랑 나랑 엄청 따뜻할걸?
아, 남, 야 너랑 나랑 부둥켜 안고 치- 한, 침- 한 침낭 안에 들어가 자자고?
체온이 얼마나 따뜻한데.
너, 너 잘 때 아무것도 안 입고 자잖아.
꼭 끌어안고. 안 입, 안 입고 자지.
근데 나랑 부둥켜 안고 거기서 침낭 안에 자자고?
응.
뭐 덮고 잔다 쳐.
어.
어? 그 펴가지고 둘이 덮고 잔다. 베개도 없잖아. 베개가 있어야 자는데 베개도 없어.
베개 왜 없어?
베개가 어딨어?
베개 지금 여기도 있어.
어디?
여기 있잖아. 내 팔베개.
아이씨.
어? 내 여기 겨드랑이에다가 형 얼굴 탁 파먹고 자.
미친놈이냐. 남, 야 네가 팔 베개를 해주겠다고 나를?
어. 그러면 나 발가벗고 자니까 엉덩이 비고 잘래?
어.
다리 비고 자던가.
안 가. 안 가. 안 가. 이 징그러. 씨.
형이 지금 머리 그 생각하는 게 좀 짧은데 우리가 남자끼리 가잖아.
뭐가 짧아? 안 가. 어.
거기 가면 여자끼리 온 사람 없겠어? 헌팅해서 놀면 되지.
아 캠핑장에?
갈 땐 둘이 가지만 올 땐 넷이 오는 거지.
간다 쳐.
어.
여자가 있어. 근데 우리가 말 건다고 넘어오냐? 안 넘어오지?
형이 걸면 안 넘어오는데 내가 걸면 넘어오지. 내가 좀 웃기잖아.
아 네가 가서 이렇게 좀 재밌게 하면 넘어온다고?
어. 밥 옆에 텐트가 있어.
뭐 어떻게 할 건데 어떻게? 어.
자연스럽게 가서 꼬시는 거지.
어 멘트로?
예.
어떻게?
소고기랑 뭐 돼지고기 꺼먹고 있을 거란 말이야.
그래.
소고기 꺼먹고 있는데 혹시 이 소가 노래 부르는 걸 두 글자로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소가 노래 부르는 거야? 뭔데요?
소송.
송. 영어로 송이 노래잖아. 소가 노래하다 소송.
와.
간질간질 할 거란 말이야. 웃겨갖고 쐐기 박는 거지.
와. 뭐라고?
소들이 단체로 노래를 부른다. 단체 소송.
아, 이거 뭐야 이게?
어? 근데 그 소를 또 형이 사왔다.
어.
형사소송.
와, 이게 지금 뭔 최악의 개그냐. 야, 부장님도 이런 개그는 요즘 안 해. 야, 이게 숯을 너한테 던질 것 같아. 숯을. 뭘로 꼬시냐?
노래. 형 기타 좀 치잖아.
노래 네가 잘해?
어, 형이 기타 쳐. 그럼 내가 노래를 할게.
어. 어떤 어떤 노래 어떻게 할 건데?
어, 캠프 갔으니까 신나는 노래 불러야지.
어. 아, 신나는 노래?
어. 부탁할게, 부탁할게, 상처 주지 않도록. 내 맘속에 있는 하트가 두근두근 거리잖아.
오. 어.
곤드레 만드레 나는 취해버렸어. 황산벌의 계획 맞서 싸운 관창 요즘 여자랍니다.
어?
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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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사는 흐른다. 무조건 무조건이야.
야, 그, 그만해, 그만해.
짠짜라짜라짜.
내가 봤을 때는 백 퍼센트 확신하는데 난 안 가.
응.
너 혼자 가라. 혼자 가기 싫어?
싫지.
그러면은 네 이상형을 나한테 말해줘. 그럼 내가 내 주변에서 찾아보고 캠핑 갈래 물어보고 해가지고 같이 가면 같이 가는데 아니면 아니 많으니까 내가 마- 이상형 얘기해봐.
어. 그래? 형 주위에 여자 좀 많잖아.
누군데 찾아볼게.
그래?
어.
내 이상형은 얘기해줄게. 내 이상형이 나는 좀 아이 같은 사람을 좋아한단 말이야.
음.
아이, 아이 같은 여자, 되게 순수한 매력 있는 분들.
아이 같은 사람? 어, 어. 어.
아이들이 약간 알지? 옷에 어깨 뽕처럼 좀 달려 있고, 어? 되게 밝게, 어, 귀엽게 흰색 옷 느낌에 결정적으로 습관이 약간 이렇게 뭐 여, 앞에 뭐 있으면 뜯는 사람도 있거든.
좀 귀엽게. 어.
커피숍 와서 막 커피홀더 뜯고 있고 막 휴지 뜯고 있고 막 이렇게 어, 어, 이 고사리 같은 손으로 이렇게 뭐 뜯고 있- 어, 어.
아. 아, 그런 게 좀 귀여워 보여? 이렇게 뜯 이렇게, 이렇게 뜯고 이러는 이런 그런 게 귀여워 보이니까 아이 같다는 거구나.
그치 그치.
그런 분들이 왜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하는 줄 알아?
왜 그러는데?
귀여워 보이려고 하는 거 아니야.
그럼 왜 불안해?
불안해서 그런 거야. 사채를 엄청 썼거든. 빚쟁이 들어올까 봐.
아, 빚쟁이야?
어, 빚쟁이가 어디서 올지 모르니까 불안한 거야. 그래서 아, 이거 어떻게 어떻게 이러니까 이거 하는 거야.
아, 아이씨 여기 있는 거 아니야?
아, 이거 어떻게 나 나 차 차서 나 돈 갚아야 되는데 이러니까 이거를 뜯는 거야.
아이씨, 어. 아, 그런 거야?
너랑 사귀지?
어,
결혼하면 네가 다 갚아줘야 돼. 그런 여자분이라도 상관이 없어?
상관없어. 난 지금 그 얘기를 들으니까 더 사귀고 싶다, 그런 여자분이랑.
어. 사귀 그런 여자랑 사귀고 싶다고?
어, 나랑 사귀어주지?
아, 왜? 그래.
어, 다른 사람들한테 돈 빌려달라고 하기 얼마나 힘들어.
그지, 힘들지.
그래서 나는 말도 하기 전에 내가 먼저 돈 필요하지? 돈 딱 빌려줄 거야.
야, 그건 진짜 사랑하는 거네.
음.
그래 돈 빌려주고 다른 빚 이걸로 먼저 갚으세요 이렇게 하는 거야?
아니? 빌려줬잖아.
어.
나도 이자 받아야지.
아, 그분한테 너도 사채놀이를 하는 거야?
그치.
아, 너도 빌려주고 돈 갚아라?
어, 원금의 한 오십 퍼센트씩.
원금의 오십 퍼센트를 받아?
어어.
그러니까 한 달에 네 돈을 빌렸으면 원금의 오십 퍼센트를 줘야 되는 거야?
아니, 하루에 하루.
하루에?
하루에 오십 퍼센트씩.
야, 만약에 그분이 그래가지고 돈 못 갚으면 어떡해?
그럼 제보해야지.
어디다?
실제 상황에.
너랑 사귀는 여자분인데
그치. 가명도 안 써. 실명으로 딱 박아야지.
아, 인생 망치게 실명으로 딱 때려 박는 거야?
어.
아, 그럼 그 사람이 얼마나 힘들겠냐, 너 때문에.
여자친구 얼마나 힘들어.
그래.
그래서 힘들까봐 나는 손을 꼭 잡아줄 거야.
위로해 주는 거야?
아니, 못 도망가게.
아, 네 돈을 못 갚았으니까?
어, 도망갈 거 아니야. 씨, 어딜 도망가?
아,
씨, 지구 끝까지 쫓아갈 거야. 절, 어.
아 무조건 돈 갚아야 놔주는 거야? 다른 거 뭐야? 다른 이상형 뭐 있어?
또 딴 거는 흰색이잖아?
음, 음.
흰색 옷에 흰 바지. 마치 가래떡처럼.
어, 가래떡처럼.
가래떡처럼 이렇게 흰 바지인데 나는 이렇게 가래떡이잖아.
어.
꼿꼿이 자세가 딱 서 있는 여자들이지. 이렇게 딱 등을 항상 등을 기대고, 어, 등을 기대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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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앉을 때 이렇게 꼿꼿하게 등 기대고. 머리색은 무슨 색이야?
머리색은 검정색인데 빛 비칠 때만 살짝 갈색빛 나는 뭐 그런 머리 있지.
어. 아, 근데 약간 검정통에 흰색에 이렇게 검은색이면 모나미 볼펜 아니냐?
음. 아, 그런가? 아, 그러네.
어, 그 느낌도 나는데?
모나미 볼펜이네.
근데 이렇게 자세는 항상 이렇게 바른 분을 말하는 거잖아.
어, 어, 어.
근데 그런 분이 이렇게도 앉을 수도 있고 이렇게 다리 꼬고 이렇게 앉을 수도 있는데 꼭 이렇게 딱 의자 뒤에 등을 딱 이렇게 기대고 있는지 알아?
왜?
등 간지러우니까 안 씻은 거야.
아, 등간, 아.
등에 각질이 엄청 많아. 여기가 안 씻으니까 막 꼬질꼬질해. 그러니까 이렇게 남들 못 볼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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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긁는 거야 이렇게.
아, 그래.
너가 그걸 못 봤네. 여자분이 오빠 나 피곤해 그러면서 의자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
아, 스르르.
이거 다 긁는 거야.
아, 등간지러워서.
어, 등 간지러우니까. 그런 분도 상관이 없어.
상관없어. 난 만약에 나랑 사귀잖아.
어,
보통 사람들은 이제 결혼할 때 반지나 이런 거 사주잖아.
어, 그렇지.
나는 파리채를 사줄 거야.
파리채를 왜 사줘? 아, 이렇게 긁으라고 이렇게?
아니?
그러면
등에 간지러운 게 안 씻어서 그렇다며. 벌레 꼬인단 말이야. 파리채로 잡으라고.
아,
아우! 아우, 간지러. 잡아야지. 흰 차들이 고속도로 한번 딱 뛰고 오면은 모기들이랑 벌레들 엄청 달라붙어 죽어있단 말이야.
그치 그치.
그렇게 이제 등짝에 붙어있는 거지, 이렇게.
아,
결정적으로 이제 아까 위아래 가래떡처럼 입으신 분이 좋다고 했잖아.
음, 어, 모나미
어, 모남인데 형이 아까 얘기한 건 뭐야? 머리가 검하니까 모남이잖아.
검은색 그지?
난 사실 그 반대였어.
뭔데?
발 쪽이 검한 거였어. 여기 꼭다리 통 누르는 데 있고 볼펜 있고 맨 밑에 심지가 있어야 되잖아.
그지?
심지. 심지가 좀 길잖아. 살짝 길게.
어,
부츠처럼. 그냥 그런 검은 부츠 신으신 분 있지.
어.
말을 타고 왔는지 뭐 오토바이를 타고 왔는지 헷갈리는.
약간 보이시한 느낌이네 그러면.
그치.
이, 음.
보이시하게 이게 어깨가 뽕이 아닐 수도 있어. 진짜 어깨가 이만큼 올라가 있는 수도 있어.
아, 그런 분이 네 이상형이라는 거잖아.
보이시하게. 완전 내 이상형.
근데 내가 봤을 때는 미안하지만 내 주변엔 그런 여자는 없어. 그러니까 그냥 혼자 가.
그래? 난 이제 같이 갈 여자분이 난 생긴 것 같은데?
여자가 생겼다고 네가 갑자기?
응, 나 여자 생겼어.
잠깐만, 이
응. 오늘 말 타고 오셨나? 아까 올 때 말 서 있었어 앞에?
너 모나미를 봤다고?
어, 오남이.
나 오늘 그분이랑 말 타고 갔다 와야겠다 좀.
아 그냥 있어 그냥 내가.
아, 있어봐.
아, 네 맘대로 해, 네 맘.
저, 안녕하세요.
어우!
네. 아니 뭐가 그렇게 좋아서 계속 웃고 계시는지 모르겠는데, 네. 너무 모나미 스타일이셔갖고 혹시 괜찮으시면 이제 저랑 캠핑 다니고 좀 어떠신지 해서.
어우!
아, 별로예요? 아, 그래요? 어, 잠깐만. 지금 의자에 기대 계신 거 보니까 혹시 지금 또 등 가려우세요?
아, 미친놈 뭔 소리야?
아, 등 가려우시면은 제가 작은 선물 하나, 제가 캠핑 가서 이제 잡으려고 샀는데
아니 무슨 소리야? 됐어 임마. 뭔데?
전기 파리채인데 이걸로, 예?
미친놈, 어우 창피해. 어우.
이거
아우 참. 아, 아니 일로 와 미친놈아.
어떠세요? 예? 예?
이걸 왜 갖고 왔어?
예?
이거를 집에 있는 걸.
이거 그냥 등짝에 올 때마다 딱 치면 좋거든요, 이게.
아니 이거를 뭘 등짝에 저 미친놈아 이거 야.
아니면 아예 여기 기대 계실래요? 의자 말고?
아니 그걸 왜? 아 따가. 뭐야? 아니 작동하는 거네 이거 왜 갖고 왔어 이거를?
어? 어?
아이 미친놈 아니야. 근데 좀 궁금한 게 있는데 만약에 이런 사람이 진짜 대시를 하면 받아주실 건가요?
네. 아니요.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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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진짜 싫으시구나.
이걸 진짜 이걸로 작동해가지고 그냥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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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이제 이런 거 안 하는 걸로. 자.
아유.